근데 얘가 돼야 돼. 근데 여기 두 번째 친구가 오이씨 나도 하겠대. 거기 블루 다이아몬드 된 거야. 그러면은 3천, 3천이니까 6천을 버는 거야. 그래서 블루 다이아몬드 내 아래 4명이 있으면 1억 2천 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파이팅! <laughs> 근데 중요한 건 요 사람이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라 한다고 되겠어요? 블루 다이아몬드, 아까 됐죠. 블루 다이아몬드가 되면 블루 다이아몬드의 위치와 블루 다이아몬드의 지식과 블루 다이아몬드가 보는 시야를 갖고 있어야지만 블루 다이아몬드 되죠. 한 달에 5천만 원 받는 거 웬만한 CEO예요. 웬만한 CEO가 뭐야? 어디 다른 저기 사장보다 훨씬 낫지. 안 그런가? 그렇잖아요. 그러면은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춘 이 사람의 뭔가가 있어야지만 블루 다이아몬드 될 거 아닙니까? 본인도 그 눈높이를 가져야지만 블루 다이아몬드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 사람의 눈높이를 높여야 될 거 아니에요. 그게 우리가 하는 역할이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초대를 하는 거예요. 오늘 제가 이 주제를 왜 가졌냐면 우리는 초대하는 거다. 어디로 초대를 해요? 첫 번째, 제품을 알아야지 제품을 쓸 거 아닙니까? 그래서 demonstration도 내가 보여주고 갈바닉도 보여줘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사업 설명에 우리가 초대를 하죠. 비전 보게 하려고 우리가 사업 설명 막 이제 초대하잖아요. 여기도 와보세요. 저기도 와보세요. 동생 와봐. 친구 와봐. 시간 나오면 와봐. 한번 들어봐. 제발 부탁이야. 밥 사줄게 들어봐. 이렇게도 하잖아. 세 번째, 1일차 세미나라는 게 있어요. 그 다음에 네 번째, 랠리라는 게 있고, 다섯 번째, 컨벤션이라는 게 있어요. 우리는 이걸 보여주는 사업이에요.